우리 냄짱 보러 가자. 냄짱.
개쩌네.
냄짱 좋아.
냄짱 너 아시는구나.
너 냄짱 좋아해.
냄짱 다음에 이기 나온다는데.
야,
지랄하지만 냄짱은 모두의 거야.
<laughs>
꽃핀 바보.
꽃핀 바보. 바비부베보 꽃핀 바비부베보. 예은 그만해. 예은 그만하라고. 예은 바보. 지금 뭔 짓거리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laughs> 이러고 있어. <laughs>
다들 너무 바보래 준영아.
다들
사모장 바보. 모두 다 바보.
사모장.
왜?
뭐야?
나도.
아 나가. 아 역겨워. 아, disgusting. 아.
무슨 일이야?
둘만의 타임을 드리자. 나가자.
박사야 너 나가 빨리.
아 그럴까? 미안. 미안. 갈게. 내가 눈치가 없었구나. 미안.
박사야 가지마.
아니야 나 가길 원하는 거.
아니야 가지마. 우리가 나갈 거니까.
근데 예은이만 나갔네. 예은이. 아 예은이. 아 예은아 안 나갔었어?
아 여기 있었어.
예은아. 아니야 여기 들어와 있어.
예은아 너만 나갔네.
예은아 여기서 같이 놀자 예은아.
거짓말하지 마. 나랑 안 놀아줄 거잖아. 너무 슬프다.
<laughs> 예은아 강지가 잠깐 더 나오래.
2000년 후.
왜 진짜 불러왔어?
얘들아 같이 놀자.
모장아. 만나서 반가워.
야 내가 여기 애니메이션 가져왔는데 같이 볼래?
오늘은 뭐가 좋았어, 모장아?
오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가져왔어.
그거 이미 봤어.
아 그래 봤어?
내가 진짜 재밌는 거 보러 갈래?
아니 안 봐.
네.
야 모장이도 거절을 했어.
아 너무 칼 같았니? 미안하다.
나도 보러 갈래.
얘들아 우리 같이 오등분의
예은이는 뭐가 좋아?
완전 띵작 아니냐?
토막달인이야 뭐야?
토막다리 뭐야? 토막다리? 토막다리?
뭐야?
언니 이거 진짜 재밌는데.
무서워. 그거 장르가 뭐야?
근데 죄송한데 저도 몰라요. 저도 안 봐서 이거 몰라.
뭐야?
아 급하게 씹떡 같은 애니라고 쳐가지고 이름 가져온 거거든요.
우리 냄짱 보러 가자. 냄짱.
개쩌네.
냄짱 좋아.
냄짱 너 아시는구나.
너 냄짱 좋아해.
냄짱 다음에 이기 나온다는데.
야,
지랄하지만 냄짱은 모두의 거야.
<laughs> 그 정도면 거의 method 연기 아닌가.
박사야, 너는 연기 아니잖아.
들켰네, 미안.
뭐 일곱째 제일 안.
야, 이초, 너 그거 안 봤어?
나 아니 봤는데 너랑 같이 보고. <laughs> 미안.
너 내일까지 안 보고 오면 나한테 죽는다.
미안해. 나 이제 탈퇴해야 돼?
아니, 잠깐만. 다음 날까지 냄짱 어떻게 생겼는지 그려봐.
야, 요즘 냄짱보다는 에밀리아 땅이 짱이거든.
에밀리아 땅이 짱이거든.
개소리 하지 마.
아시는구나.
에밀리아 땅 미야마사
너 새끼야, 너 이 새끼야, 너 리제로 안 봤잖아.
에밀리아 땅을 좋아해.
리제로 봤으면 에밀리아보다 냄짱인데 그거를 모르면 어떡하는 거야?
에밀리아 땅이 주인공이야, 메인 히로인이야.
에밀리아 땅 베개도 있다고.
우리 그렇다 했대요. 나가 그냥. 너 안 되겠다. 정말 밥맛이야.
어질어질하다.
야, 강지야 잘한다.
그러니까 되게
나 좀 배웠어. 나 약간 씹덕이 되려고 지금 노력 중이었거든.
나도 좀 노력 중이야.
왜 갑자기?
애들이 얘기를 안 껴줘요.
맞아, 나도 그래서 보는 거라.
기본
애들이 얘기를 안 껴줘요.
그런 일이.
그래도 찝떡이 되기로 했어요.
휴, 일반인이라 다행이다.
아니 찔은 우리 클럽의 회장은 꽃핀짱이야. 꽃핀짱이 최고야. 꽃핀짱은 니혼고도 잘해.
니혼고 자베르.
잘해. 여기도 잘해.
꽃핀 너 그럼 일본 가서 다 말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거야?
우리
와, 너 대박이다.
내가 알기로 그래. 그랬다고 들었어.
야, 마지 텐시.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提供でお送りします。
역시 우리 회장님.
야, 그거 네가 했냐? 와, 개쩐다.
우와.
야, 회장님한테 니가가 뭐야?
회장님한테는 전직 무조건 떠야 돼.
당신 점점 짱구가 돼가지고.
짱구 되는 거 같은데?
정짱구님.
짱구 아닌데요?
와, 바로 성가버리네 그냥.
바로 그냥 성대 교체해버리네. 깜짝.